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이야, 그거.
아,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예.
저 때보다 더 기분 좋고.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아,
아, 그래서 저희 축하 파티하고 있었어요.
아,
발표가 원래 십오 일인데 땡겨서 발표가 된 거예요.
저희 그 패션 프로젝트를 한 게 막 되게 심도 있게 한 것 같진 않은데, 그거, 어, 그, 그렇게 막 얼렁뚱땅 한 것 같잖아요. 근데 그 글 읽어보셨어요, 어머니? 그 저희가 원서했을 때 글을 보면 되게 근사해요. 그, 그, 어, 그게, 예. 그러니까 저 실제 한 거보다 뻥튀기가 좀 잘 된 게, 야, 그게, 그게 된다니까요. 그게 너무 좋습니다.
그렇게 못 맞추냐 하는 창피함도 있지만, 이거는 타겟팅을 빗나가는 경우는 좀 기쁜 느낌에 빗나가는 거, 이런 결과가 나오려면은 사실 이 학생 같은 경우는 에세이가 진짜 잘 나왔어요. 뿌듯한 결과가 지금 몇 년 동안 연속이 되고 있어서 솔직히 이렇게. 반갑습니다, 여러분. 아, 구정 연휴가 엄청 길었어. 국가에서 정부가 갑자기 월요일을 빡 공휴일을 만들면서 토일 쉬고 월 쉬고 그 다음에 화수 목이 원래 삼 일이 구정 연휴고, 아주 우리 직원들 보고 금요일날 다 휴가 내시고 쉬시죠 해서 며칠 쉰 거야 우리 직원들. 어, 첫 출근을 했는데 사람들이 상태가 별로 안 좋아. <laughs> 나는 금요일날 나와서 일단 카톡 문자 쌓인 것들 쭉 다 처리를 좀 하고, 그래도 이게 사람이 구 일 쉬다가 빡 출근하면 시동이 안 걸린다고. 근데 나는 월요일날부터 뭘 막 파이팅을 해야 될 것들이 많아가지고 금요일날 출근을 했지. 좀 해놓고서 들어갔는데 빡 오늘 나와도 열나 뭐가 이렇게 막 시동이 막 지대로 걸리는 것 같지 않은 느낌도 없지 않아 있는. 근데 이제 연휴 기간에 뭐가 있었냐면 얼리 액션 학교들의 발표가 많았어. 뭐 미시간, 유아이유씨, 위스콘신 뭐 많이들 나왔어. 유브이에이 뭐 다들 나온 것 같아. 그래서 지난 이 주 동안에 이제 얼리 액션들 결과 나온 것까지 다 업데이트를 하면서 아직 삼월에 우리가 대박이 나야 될 학생이 한 네다섯 명이 있걸라. 그거를 제외하더라도 중간 점검 삼월이 되고 나면 여러분들 우리 회사에 있는 팀들은 회의를 합니다. 한 두세 시간 걸리는 회의인 것 같은데 모든 사람들, 그러니까 이 에세이 선생님이나 원서 선생님이 자기가 담당 안 한 사람도 스터디를 할 겸 이쪽 팀이 했든 이쪽 팀이 했든 이쪽 팀이 했든, 자, 이 정도 프로필에 이런 상중하 대학을 내가 추천을 했고 어떻게 가족분들이 고르셔가지고 학교를 지원을 하니까는 합격이 어디까지 나왔더라를 복습 차원에서 반성 차원에서 이렇게 리뷰를 해야 되잖아. 그거를 매년 하는데 지금은 그냥 나 혼자 중간 점검으로 한번 파일을 슬쩍 한 삼십 분 동안 보고 있었거든. 근데 조금 색다른 점들이 있어가지고 요거를 한번 비디오를 켜고 녹화를 하면 어떨까 싶어서 비디오를 갖고 왔습니다. 한번 시작해볼게. 그나저나 이거, 이거는 이번 주말에 우리 또 원서 프로그램에 들어와 있는 고객 상대로 할 웨비나입니다. 이게 연 두 번째 웨비나. 진짜 일, 이, 삼, 사, 오월에는 웨비나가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왜냐면 부모님도 교육을 받으셔야 되고 우리 학생 여러분들도 여름방학 전에 모든 이 원서에 대한 교육이 다 돼야 되거든. 근데 어떤 것들이 있냐면 에세이를 지금 쓰고 있잖아. 이월 기준으로 쓰고 치고 나가고 있는데 엄한 토픽 쓰거나 전형적인 아시아계 애들이 쓰는 나 자랑질 리서치를 해서 기록을 냈네, 뭐 훈장을 땄네, 이런 내용들은 쓰지 말자, 뭐 이런 교육들은 에세이 선생님들도 하지만 전체적인 리뷰가 한번 있어야 돼. 그럼 자, 어떤 것들을 집중하면 좋냐, 어떤 것들은 우리가 안 썼으면 좋겠냐, 한번 리뷰를 하고 학생 개인별로 이런 테마로 에세이를 써라를 좀 잡아주면 좋거든. 근데 여기는 보통 누구나한테나 일어날 수 있는 내용들을 쫙 다 정리를 해서 한번 부모님과 학생 여러분들한테 전체 리뷰를 하려고 이게 페이지가 한 이십 개가 넘어갈 것 같아. 한 이십오 년 하다 보면 이 데이터가 쌓이잖아. 그럼 일단 클리어 시켜놓고 시즌을 시작한다, 이런 느낌에서 이게 작년 학생 전체 리스트거든. 지금까지 발표가 나온 사람들을 여기다 이제 마킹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전체 대학교 리스트 이름들이고, 이게 이제 뭐랑 비교를 하냐면 여러분, 예전에 내가 잡았던 그 아이의 프로필 분석과 추천했던 대학교 리스트와 나의 그 타겟팅이라고 하지, 왜 상중하 배치를 해서 추천을 한 학교 리스트가 얼마나 빗나갔나, 정확도가 있나를 한번 따져보는 거지. 그래서 이게 첫 번째 학생 같은 경우는 이거를 치우고 이렇게 해볼까? 그렇게 하지 말고 그냥 계속 로컬화 시켜가지고 승부하는 게 낫다는 거죠.
음, 그렇게 일단 하는 걸로 하고.
자, 요 첫 번째 학생 같은 경우는 뭐 이런 식으로 조지타운, 터프츠, 카네기 멜론, 미시간, 유에스씨가 이제 적정이다, 타겟이다 해놓고서는 올라가니까는 상향 지원이 요쯤에 될 수 있다, 최상향 지원 그 위에 또 이제 한 단계 이렇게 해서 추천을 주었던 학생인데, 이때 여름방학 서머 계획이라든지 패션이라든지 이런 것들까지 아직 다 계획차에 있어서 조금 보수적으로 잡아서 요랬었는데 생각보다 그냥 빡 여기서 합격이 나온 케이스거든. 그래서 합격이 이게 딱 되고 나서 그러고 보니까는 상당히 운도 많이 따랐다. 이런 또 내가 타겟팅을 빗나가는 경우는 좀 기쁜 느낌에 빗나가는 거, 그런 사례에 해당하는 것 같아. 내가 너무 낮게 잡은 거지. 조금 더 위를 봤어도 됐는데 하는 그런 케이스의 학생도 발생은 합니다. 자, 이 학생도 보면은 타겟팅이 요렇게 됐었어. 이게 공대를 쓰는 학생이었으니까는 이런 프로필 정도면 해볼만 하다 해놓고서는 상향 지원 얘기도 있었고 해놓고서는 요거 저기 와 코넬 일 위. 자, 이, 이런 결과가 나오려면은 사실 이 학생 같은 경우는 에세이가 진짜 잘 나왔어. 진짜 막판에 뒤집어서 두 편 쓴 것 중에서 뒤집은 것도 있지만, 그 다음에 아마 recommendation letter가 잘 풀린 케이스인 것 같고, 그 다음에 additional page, additional page에 우리가 집어넣었던 정보들이 뭐 다 얘기해주고 다 보여줄 수는 없지만 이런 식이야. 이게, 이게 적정보다는 상향을 갔으면 하는 게 나의 마음이었던 학생들이 이렇게 잘 되면, 이렇게 막 최상향까지는 아니더라도 적어도 모든 학생이 이렇게 상향, 최상향, 어? 타겟이 됐던 학교, 타겟과 possible에서만 가지 않았으면 하는 거를 우리가 실행해 나가는 일련 과정이거든. 근데 참 잘 풀린 케이스를 보면 뿌듯한 면이 있습니다.
추천서는 사 점에 강조를 시켜주고 그 다음에 본인의 열정이 이유가 중요하겠습니다. 에세이를 쓸 때 꼭 강조를 이게 처음에 대학교 추천 리스트를 이렇게 받으면 그냥 설명을 드리면은 부모님들께서 이게, 이게 무슨 뜻이야를 잘 이해를 못 하시걸랑.
어느 정도는 우리가 그렇게 나올 수 있습니다. psychological 관계가 없을 것 같아요.
그거를 카메라를 이렇게 두 개로 찍 어떻게 된 거야? 그래가지고 <laughs> 설명은 비디오까지 설명을 해서 드린단 말이에요, 요즘에는. 이렇게 되면서면 조금 더 이해가 되고 궁금한 게 있으시면 이제 그 다음에 질문이 오죠. 근데 종이만 딱 드리면 학교 리스트 빡, 뭐 평가서 빡 이러면 잘 이해가 안 되셔서 설명까지 못해서 드리는데, 이게 작업이 한 인당 분석하는데 시간이 많이 들어가지. <laughs> 참 정성이다, 정성.
선생님 너무 감사해요. 덕분입니다 진짜. 이렇게 얼리로 끝내게 돼서 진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정말 감사합니다.
Okay, thank you so much. I, I really, really appreciate it. 자기가 감히 평가할 수 없는, 감히 말을 덧붙일 수 없는 에세이라고 너무 좋다고. 원장님이 그런 말들이 다 너무 힘이 됐거든요. 저희 둘째도 부탁드릴게요. <laughs>
요게 우리 이제 회의용으로 쓰는 어, 학생들에 대한 전체 오버뷰를 내가 쭉 정리를 해 놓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이의 강점, 특징, 추천 전공, 주요 강점, 키 스트렝스, 에세이 주제 추천 그런 것들 쭉 정리해 놓는 파일이고, 이 파일들이 이제 에세이 팀 선생님과 원서팀 선생님과 이제 공유가 되는 것이. <laughs> 그렇게 해서 정리를 해 놓는데, 저기 아이템 중에 에세이 추천 팀이 있잖아. 그것까지 올해는 다 학생들에게도 공유를 하고 설명을 하고 우리 팀 내부적으로도 쓰고 해야 되는 게 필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회의 시간에 에세이 선생님한테만 one direction으로 내가 설명을 했단 말이야. 올해는 좀 더 정확도를 올리기 위해서 아예 선생님들한테 글로 공유를 해서 언제나 돌아가서 볼 수 있게 했는데, 저거를 여러분들 저걸 적는 게 아, 엄청 오래 걸려요. 내 입장에서는 이게 분석만 하고 내 머릿속에 얼추 이렇게 메모 아웃라인 한 줄로 적는 건 괜찮은데 이걸 남한테 주려면 좀 디테일이 있어야 되잖아. 요렇게 다 적어버리려니까 이건 솔직히 설계를 다 해놓은 거지. 설계 얘기 나와서 말인데, 이렇게 설계 도면 같은 거 있잖아. 왜 어떤 건축물을 올린다고 했을 때 뭐 이렇게 돼 있고 뭐 여기가 뭐 이 건물이 하나가 더 들어오는데 여기와 여기를 어떻게 연결을 하는 공간이 있으면 이 안에 있는 무엇은 뭐 무엇으로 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티 나와 가지고 이제 추가 공간에다가는 우리가 무엇을 무엇을 <laughs> 무엇을 뭐야, 오징어 게임이야 갑자기? <laughs> 설계 도면 아닌데 이거는 해골박 아침 먹고 땡, 점심 먹고 땡, 지렁이 세마 해골박. <laughs> 여러분들, 아, 그림은 젬병이다 아주 그냥. 다시 말로 설명해야 되나? 설계는 내가 하는데 그 설계가 된 대로 밑그림이 그려진 대로 이거를 시공하는 일을 해주는 우리 선생님들이 있고, 이 설계가 된 채로 잘 시공이 됐는지 다시 또 리뷰를 해야 되고 뭐 이런 작업들이 있단 말이야. 근데 이 사이에서 학생들이 이게 처음에 설계자가 그려놓은 대로의 커뮤니케이션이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학생들과 이 설계 의도를 좀 공유를 잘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하다 보니까 저 글들을 다 적었걸랑. 근데 저 글 적은 게 학생들이 이게 에세이를 쓰거나 아이디어를 내거나 이해를 할 때 이 theme이라는 게 있잖아. 내가 원서를 쓸 때 테마를 잡는 것이 어떤 방향인가가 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는 더 이해가 되지 않겠냐, 빗나가는 오차율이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가 줄지 않겠냐라는 거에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좀 나 하나만 힘들면 되니까. <laughs> 어씨, 웃음밖에 안 나오는데 왜 웃기지? 이게 해놓고 나면 좀 뿌듯함도 있고 우리 일하는 선생님들이나 학생들이 조금 나의 의도와 메시지 전달이 좀 clear하게 될 것 같긴 하다. 표를 보다 보니까 느낀 점이 있긴 있습니다, 여러분. 아무래도 이렇게 구십 학년부터 뭐 우리랑 멘토 프로그램을 해서 passion project를 하는 학생들은 당연하고, 이 경험과 스토리와 이 원서를 쓸 때 그냥 activity list에 쓸 칸이 여러분 까발려 놓으면 별로 없거든. 자, 그거를 믿을 수 있게끔 현실화시키는, 이게 생각보다 무슨 증명서를 받은 거를 제출할 칸이 없고 뭐 인증서 받은 거를 뭐 상장 많이 받으면 뭐 보여줄 데가 없어. 한국대학교 원서가 아니란 말이지. 자, 그런데 그것을 마치 인정받을 수 있게끔 보여주는 방법은 무엇인가? 정말로 아마추어들이 순진하게 생각하는 면들 중에 그냥 내가 대회 나가서 올라가고 뭐 이거 전공 관련된 거를 많이 하면은 다 믿겠지, 대학이. 안 믿는다니까, 여러분. 오십 퍼센트 학교 밖에서 한 활동들은 안 하고 했다라가 쓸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상상력을 약간 발휘를 해봐봐. 그랬을 때에 어? 그렇게 되면 나는 완전 빈껍데기인데? 하는 경우들이 있을 거야. 그래서 원서를 쓸 때의 기술은 믿게끔 만드는 프로필로 포장을 시키는 것이 중요한 거지. 근데 그거를 그냥 뭐 난 진짜 했잖아. 내가 나가가지고 뭐 해서 뭐, 뭐 상도 받고 무시기도 하고 뭐도 갔는데 근데 왜 다 안 믿는데? 이게 허다해. 그거를 잘 엮어가지고 하나의 패키지로 만드는 게 중요한데, 그게 되고 나니까 이렇게 좀 뿌듯한, 올해도 예년과 같이 나는 구십 퍼센트의 상향 지원 합격률을 원합니다. 내가 처음에 잡았던 타겟 학교보다 한 칸 위, 두 칸 위에서 합격이 나올 때 아직 내가 살아있네. 이 정도 간다고 했던 거가 우리의 진짜 최후의 양보할 수 있는 마지노선이야. 안전지원까지는 가고 싶지 않다. targeting을 하고 possible 했던 학교에서 최대한 물러서더라도 위에 있는 학교와 그 위에 있는 학교가 열에 아홉은 맞추거든. 어떤 경우에는 내가 약간 불안했는데 확실하게 틀려버리고 저 꼭대기에 가서 빡 꽂히는 기쁜 경우, 창피한, 어, 그렇게 못 맞추냐 하는 창피함도 있지만 이거는 계획을 짰던 거고 설계를 해놓은 것보다 실행이 잘 된 경우, 시공이 잘 돼서 건물이 멋있게 나온 뭐 이런 느낌인가? 어쨌든 일로 됐든 절로 됐든 결과로 봤을 때는 이게 지금 어, 뿌듯한 결과가 지금 몇 년 동안 연속이 되고 있어서 솔직히 이렇게 리뷰를 하고 통계를 잡고 한 지가 몇 년이 되진 않았어. 하지만 올해 같은 경우도 지금 슬쩍 보면은 한 팔십 퍼센트는 넘는 것 같아. 근데 이제 삼월 결과 나오고 더 업데이트가 되고 UC 발표가 아직 남았으니까 그런 것까지 가면은 상향 지원에서 걸렸던 학교들이 조금 더 몇 명이 풀려주면은 올해도 운이 좋으면 구십 퍼센트 되지 않을까 하는, 이 년 전에 한 팔십이 퍼센트인가 한번 했었고 작년에 구십 퍼센트 넘었고 이 분위기를 그대로 연결해 가고 싶다. 자, 여러분들 여기까지입니다. 공부 열심히 하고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에 남겨주고, 여러분들 이 댓글창 말이요, 이런 주제로 한번 유튜브 찍어주면 안 돼? 선생님 그래도 이십오 년 차니까는 어, 보고 듣고 성공하고 실패한 경험이 많지 않겠어. 그래서 그런 아이디어도 주시면 한번 자료들을 찾아서 설명을 할 수 있는 게 있으면 비디오로 통으로 그냥 십 분짜리를 한번 만들 수 있으니까는 궁금한 거 있으면 남겨주십시오. 다음 시간에 봅시다.
It's my day.
바이바이.
I just wanna do my own thing today. It's my play day. I don't care if it's Blonde Johnny's eighth birthday.